은지한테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애를 안 갖고 싶었어. 그냥 모르고 가진 거지.
여기 상 차려놓고 약간 이렇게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소중했다. 이렇게 컸어. 찌찌가 너무 커져가지고 음, 시집 가도 되겠다.
또 가? 싫어.
아 얼굴 합성이 안 되나? 대가리만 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여긴 어떻게 알게 됐어?
여기 내 나와바리잖아. 여기서 돌잔치랑 결혼식 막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 야외고 시원하고 뭐래.
우리 결혼식 여기서 할걸.
아기자기하네. 딱, 딱 우리가 원하는 인원수에 딱, 딱, 딱.
딱따구리예요?
아, 여기도 열 수 있나 봐.
내 말 듣고 있으세요?
아, 이거 열어줄 테니까 꺼주면 될 것 같아. 안 열리나 봐. 아, 미는 건가? 아, 알지? 한국인들 당기시오, 미시오. 맨날 틀리는 거. 당기시오? 아니죠. 미시오? 어, 당기시오, 미시오도 아니네. 끄시오. <laughs> 아, 이렇게 여는구나. 봐봐, 다 보일 것 같아, 사람들이. 여기서 여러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상품 주고 뭐 하기가 괜찮지 않아?
그거 아니야? 오.
여기 상 차려놓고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가가지고 여기 앉은 사람들이 잘 안 보인다라고 했는데 보니까 오히려 저 뒤에가 더 불편할 것 같아. 아, 내 얘기 듣고 있어? 아니, 돌잔치 지금 나만 신경 쓰냐? 결혼 때도 나만 신경 썼거든? 아, 뭐 인생 대충 사냐? 개명해 최대충으로.
뭐 말하고 싶은 것 같아.
어, 맞아. 종태야, 보통 남편이 하는 거 아니야? 가벼운 우미는 내가 들고? 우미가 8kg인가? 아, 내가 게이득. 에.
미역 미역 여자 같아.
가짜네. 어, 되게 운치 있다. 자전거 탄 풍경 이런 느낌이네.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너에게 나 우미 좀 봐. 해질녘 노을처럼.
보여? 다.
어, 완전 얼굴 가운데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다. 귀여워. 우미가 꽃이다. 추워, 우미. 빨리 차에 실어. 사랑해.
아니 얼마 전에 은지가 김치볶음밥을 해준 거예요. 김치볶음밥을 싱크대 밑에 그 바닥 있잖아요. 다 엎은 거예요. 은지가 그거를 쓰레받기 같은 걸로 무슨 아니 자, 자, 잠깐 잠깐 네 잠깐
쓰레바지가 아니라 밥 볶는 거. 빡대가리가 쓰레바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실리콘 주걱 엄마.
아니 그걸로 쓸어 담는 거예요. 거기 엄청 더럽거든요.
어.
먼지랑 다 떨어져 있고 먼지 쌓여 있어 은지.
뭔 소리야. 내가 맨날 쓸고 닦는데. 쓸고 닦아 내가.
은지 꼼꼼히 안 보잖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가 네 똥꼬를 왜 봐? 뭐 갑자기 왜 나한테 왜 똥꼬를 똥꼬를 보라 그래?
꼼꼼이랬잖아, 개파.
엄마 똥꼬도 보라고?
괜찮다는 거예요. 먹어도 막 이렇게 쓸어 담는데 바닥도 같이 막 물걸레질 하듯이.
그건 좀 심하다.
아니야 엄마 그 위에 부분만 그렇게 쓸어 담은 거야.
아니지.
위에 부분만.
근데 은지가 제가 못 먹겠다 그러니까 기분 상했는지 은지 은지 나도 먹었잖아 어쨌든.
근데 나름대로 종태 컨트롤한 거 내가 종태한테 화 한마디도 안 냈잖아.
은지야, 그건 그냥 버리지. 아깝긴 하지 마.
밥이 없었어 엄마.
그러니까 어쨌든 쏟아진 거 내가 일부분 먹긴 먹었잖아 군소리 없이.
그거 안 쏟아진 거라고 새끼야.
메롱, 메롱, 은지 메롱, 메롱, 메롱.
왜?
엄마 여기 기억나?
기억 나겠냐고.
100일 때 왔었나?
어, 100일 때. 이렇게 컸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그때는 거지 컨셉으로 했었는데.
지금 공주님이야. 가서 엄마 고르는 거 좀 봐봐. 가서 참견 좀 해봐.
참견해도 돼?
저는 제일 큰 거 있어요? 큰 거? <laughs> 남자 거 입어야 되나? 그리고 이 정도는 맞겠지.
그건 105야.
엄마 딸! 공주님. 어, 예뻐.
좋아하는 색 있으세요 혹시?
엄마, 너무 예쁘네.
아니요, 저는 진짜 상관없어요. 아, 예쁘다.
좋아하는 색이 있네.
신경 꺼. <laughs> 알아서 할게.
음.
신경 많이 쓰네. <laughs> 나 좋아해? 이 색깔보단 저는 이 색깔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오, 아니.
찌찌가 너무 커져가지고 지금 반도 안 가려진다고. 이거 지금 야한 거야. 나가주세요. 아, 나가주세요.
우와.
와.
우와. 아, 예뻐. 할머니 이렇게 쓸까? 어때?
새 모녀다, 새 모녀.
신분 상승했어, 우미. 우미 100일 때 사진 찍고 엄마한테 겁나 혼났잖아. 여기가 100일 때 사진 찍었던 경복궁 사진관이라는 스튜디오거든요. 안국역에서 제일 가깝지. 그냥 비밀 통로 같은 곳을 지나오면 뿅 나오는 스튜디오예요. 우리 엄마 너무 예쁘다. 엄마 시집 가도 되겠다.
또 가? 싫어.
은지도 시집 가도 되겠다.
알아서 할게. 신경 꺼.
자, 그대로 갈 건데 두 분 조금만 더 가까이 붙어주시고 뒤로
친한 척해 엄마.
찍는 줄은 알고 가만히 있네.
한 번만 당겨주시고 몸이 조금만 이렇게
긴장한 것 같아.
자, 고미, 고미.
고민이라 그랬어, 우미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한 번만 더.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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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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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어, 우미 왜 이렇게 앙증맞게 나왔어? 엄마가 너무 새처럼해.
여기다.
아, 얼굴 합성이 안 되나? 대가리만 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아, 귀여워. 아빠가 질투났나 봐. 우리끼리 사진 찍으니까 왜 자기는 안 데리고 갔냐고, 왜 자기는 안 찍어주냐고. 그래서 엄마가 모녀 3대끼리 찍는 거야? <laughs> 어땠어, 엄마? 좋았어?
응.
간만에 그치?
새로운 분위기지.
응. 우미가 진짜 야무져서 사진 그렇게 찍는 거야.
다른 애들 찍는 걸 다 봤어? 너무 자뻑이 심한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엄마 왜 내가 내 자식 가지고 자뻑도 하면 안 돼?
나는 안 했던 것 같아.
아니 그냥 고마워서 나는 우미한테 너무 고마워서.
그렇지. 저렇게 순하니까. 그러니까 너와 둘째, 셋째 생각하지.
진짜 그래.
정혜 애 같아봐. 둘째 낳고 싶겠니? 정혜야, 미안해. 근데 너무 애가 징징대서 너가 너무 힘들 것 같아.
아니야 엄마 내가 찍어서 엄마한테 보여주는 영상에 선우가 항상 울고 있어서 그렇지 근데 우는 이유가 우미가 이미 선우 눈알을 한번 찌르고 <laughs> 입을 한번 찌르고 코를 한번 찔러서 선우가 울고 있는 거야.
엄마, 학교 폭력 하면 안 돼.
엄마, 어린이집 폭력하면 안 돼. 알겠어?
할머니 저 지금 두부 먹고 있잖아요. 아, 저 지금 아 미리 먹고 있잖아요.
미리 두부를 먹는 거야?
아니 근데 그래도 경혜는 둘째를 진짜 갖고 싶어해.
어, 그래?
그러니까 나도 경혜가 너무 힘들까봐 사실 진짜 걱정했거든? 근데 생각보다 걔가 멘탈이 세 엄마. 걔 보통 또라이가 아니야.
너보다 더 또라이야?
엄마 난 또라이 축에도 못 껴.
하긴 뭐 유유상종이라고 했으니까.
음.
같이 사는 종태는 뭐냐?
개또라이.
어머니는 형님 낳고 나서 은지 또 갖고 싶었어요?
은지한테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애를 안 갖고 싶었어. 음.
엄마가 너무 힘들게 나와서 그치?
진통을 사흘을 했거든. 그래가지고 분만실에서 잠을 잤어 할머니가 그랬더니 간호사한테 싸대기 맞았잖아.
어?
죽을라고 그러냐고.
어 깜짝이야.
일어나라고.
정신 차리라고.
음, 너무 힘들게 해서 안 가지고 싶었는데 내가 얘기했잖아. 얘 가진 줄 모르고 감기인 줄 알고 약 먹었다고.
목이 아팠어?
목감기처럼 목이 그렇게 아프고 안 낫는 거야. 그래서 그냥 모르고 가진 거지.
오 가졌네.
아이 좋아.
어떻게 모르고 가질 수가 있어?
근데 오빠도 들어설 땐 그랬어.
아 진짜?
그러니까 뭐 텔레비전에서 보면 욱, 욱 그랬나. 아우 누나들 떠네 그랬는데 <laughs> 3개월 됐을 때 어, 그러니까 밥 냄새 뭐 이런 거 전혀 욱하고 그런 거 없었어.
3개월 때 알았다고? 입덧도 없었어?
응. 응. 그때까지 태동도 없었지. 근데 강원도 인제에서 그 아파트 밑에 이렇게 빨래를 할 수 있게 개울을 틀어놨어. 근데
뭐 조선시대 태어나서 개울에서 빨래를 했다고?
근데 너도 마찬가지로 하루 반 걸렸지. 예정일 열흘 늦게 나왔지. 그 열흘 늦었는데도 애가 안 내려와서 유도분만 했는데 자궁이 다 열린 상태에서 40분을 헤매다가 애를 낳았으니까 억지로 낳았잖아.
내가 안 나왔구나.
어.
감사합니다.
뭐 나도 나왔는데.
선배들.
그래가지고 그때 탯줄을 목에다 두 번 감고 있었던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때 응형의 소리를 잘 못 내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귀가 아프도록 말을 많이 하는 거라고. 엄마가 내가 응형의 소리 잘 못 내가지고 그게 한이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이 떠드는 거라 그랬잖아.
어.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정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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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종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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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